안녕하세요 여러분, 솔로몬 경기 노아게임 김노아 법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계속해서 열왕기상 일 장 말씀 공부하겠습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시종하였더라. 시종하였더라입니다. 밧세바가 이에 침실에 들어가 왕에게 이르니 왕이 심히 늙었으므로 수넴 여자 아비삭이 시종하였더라. 시종하였더라. 오늘은 이천이십 년 팔월 십오일 토요일 광복절 말복입니다. 음력으로는 경자년 경인 유월 이십육일입니다. 여기 안양 지금 장맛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음, 시종하였더라는 히브리어로 메샤라트, 메샤라트입니다. 강의 능동태 피엘 분사형인데요. 샤라트예요. 그러니까 served, ministered, 계속해서 수발 들었다. 네. Serving, ministering, 네. 계속해서. 그러니까 시종하였더라, 수발 들었더라, 봉사하였더라, 봉사하였더라. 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마가복음은 소의 복음이라고 하면 소, 이제 종, 주님이 종으로 오셨습니다. 마태복음은 왕의 복음, 왕으로 오셨고요. 마가복음 종으로 오셨고요. 누가복음 사람으로 오셨고요. 요한복음 하나님으로, 하나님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소의 복음, 음, 소, 종으로 오신 주님. 그래서 신명기 삼십사 장 오 절 보면요. 신명기 삼십사 장 오 절. 신명기 삼십사 장 오 절 보면요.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네, 여호와의 종 모세, 모세를 여호와의 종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칠 절 보면 모세 죽을 때 나이 일백이십 세라 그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네. 그러니까 모세는 하루 더 살고 싶어도 못 살고요. 하루 덜 살고 싶어도 덜 못 살고, 그때 죽을 때가 여호와께서 정하신 때가 있습니다. 그날 데려가신 겁니다. 쇠하지 않았고 눈이 흐리지 않은, 그러니까 더 살 수 있었지만, 예, 모세는 이제 여호수, 예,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죠. 그래가지고 여호수아 군대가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합니다. 여호수아의 할 일이 있고요. 모세가 할 일이 있습니다.
그 여호수아 일 장 일 절 보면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 네, 모세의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 여호수아는 모세의 시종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여호수아, 여호수아는 이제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네. 민수기 십삼 장 팔 절 십육 절 보면요. 네. 여호수아는 에브라임 지파, 에브라임 지파고요. 음, 역대상 칠 장 이십칠 절에도 나옵니다. 네. 그래서 모세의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예. 모세의 시종이었습니다. 여호수아. 그 사무엘하 칠 장 오 절 볼까요? 사무엘하 칠 장 오 절 보면요. 사무엘하 칠 장 오 절. 예, 다윗 언약이 나오는데요. 사무엘하 칠 장은요. 거기 보면 칠 장 오 절 보면요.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나를 위하여 나의 거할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 종 다윗에게, 예, 여호와의 종 다윗에게. 다윗도 종이었습니다. 예, 다윗도 여호와의 종이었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부르시잖아요. 내 종 다윗에게, 예, 내 종. 예. 또 열왕기상 삼 장 칠 절 볼까요? 열왕기상 삼 장 칠 절 보면요. 솔로몬이 이제 말을 하는데요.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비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예. 솔로몬은 자신을 종이라고 표현합니다. 예. 종이라고 하죠. 종. 예. 솔로몬이 자기를 종이라고 합니다. 작은 아이라. 작은 아이라는 이제 나아르 카툰인데 히브리어로. 뭐 세력도 없고 중요한 자리에 앉은 것도 아니고 권위도 없고 그런 뜻입니다. 작은 아이라. 솔로몬은 권위도 없고요. 뭐 세력도 없고 중요한 자리에 앉은 것도 아니고 뭐, 뭐 청소시켰나 봐요. 뭐 청소하나 봐요. 아, 빌립보서 일 장 일 절 볼까요? 신약에도 나옵니다. 신약에도 빌립보서 일 장 일 절 보면요. 빌립보서 일 장 일 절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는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 예, 종, 바울, 바울 자신을 그리스도 예수의 종, 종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럼 베드로는 어떤가 볼까요? 베드로 후서 볼까요? 베드로 후서 일 장 일 절 보면요. 베드로 후서 일 장 일 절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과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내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같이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예, 예수 그리스도의 종, 이렇게 베드로 왜 후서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베드로 후서. 베드로 후서는 예, 베드로가 유언입니다. 죽기 순교하기 전에 이제 기록한 건데요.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 자신을 종이라고 합니다. 예.
그 요한계시록도 볼까요? 사도 요한 어떻게 됐나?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 보면요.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계시하신 것이라. 그 종 요한. 예. 사도 요한도 종이라고 그러죠. 예, 예수 그리스도의 종, 종들. 예, 종이라고 합니다. 그 주님도 이제 마가복음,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이 주제 성구거든요. 마가복음에. 네, 봅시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보면요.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거 유명한 구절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인자의 온 것, 주님이 온 것, 오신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주님의 십자가 지실 것. 십자가 지시는 거는 종으로, 예, 마가복음 주님의 종, 소의 복음, 예, 종의 복음이죠. 예. 그리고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 보면요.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 보면요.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주님이 이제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요. 제자들의 발을 다 씻겨주십니다. 베드로도 씻겨주시고 가룟 유다도 씻겨주시고 사도 요한도 씻겨주시고 사도 안드레도 씻기고 사도 야고보도 씻겨주시고 도마도 씻겨주시고, 그러면서 주님이 말씀하시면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좋은 옳으니라. 예, 이천 년 전에 팔레스타인에서 발을 씻기는 거는 아주 가장 낮은 종, 아주 천한 종이 하는 거거든요. 종들 중에서도요, 예, 종들 중 가장 천한 종이 하는 게 발 씻기는 겁니다. 그, 그 팔레스타인 땅은 이제 먼지가 많으니까요. 이제 샌들 신고 다니면 먼지가 많이 묻어요. 그 흙이 시커멓게 되죠. 그걸 이제 씻겨주거든요. 들어오시면 그 종이 하는 일입니다. 그걸 주님이 하신 거예요. 예. 그리고 서로를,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이렇게 서로 씻기라고, 서로. 예. 일방적으로 씻기라고 안 했습니다. 일방적으로 누구 가르치고 누구 뭐 듣고 그게 아니에요. 서로 씻겨주라고 했습니다. 왜? 서로 연약하니까. 주님은 우리를 이제 씻기실 수 있죠. 주님은. 예, 우리를 목욕시켜줬죠. 구원받은 겁니다. 목욕시켜줘. 근데 이제 때가 묻으니까요. 서로 발을 씻기라고 했거든요. 예, 서로 씻기라고 돼 있습니다. 일방적으로 씻기라고 안 했어요.
누구 뭐 일방적으로 가르치고 누구는 일방적으로 뭐 듣기만 하고 그게 아닙니다. 예, 우리 형제들, 형제들 서로 서로 시키라고 그랬습니다. 서로 시키는 거예요. 왜? 연약하니까, 나약하니까. 누구, 누군 장점 있고 누구는 약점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서로 시키라고 그랬습니다. 예, 주님이. 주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팔 절 볼까요? 빌립보서 이 장 팔 절. 빌립보서 이 장 팔 절 보면요. 예, 모든 사람으로부터 배울 점이 있습니다. 어린애한테도 배울 게 있고요. 노인한테도 배울 게 있고요. 예, 장애인한테도 배울 게 있고요. 모든 사람은 나의 선생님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맞습니다. 예, 그게 겸손이에요. 모든 사람으로부터 배울 점이 있습니다. 어린애로한테도 배울 점이 있어요. 어린애는 아버지라고 하잖아요. 어른의 아버지라고 합니다. 어린애로. 어린애 얼마나 배울 게 많습니까? 어린애. 예, 빌립보서 이 장 팔 절 보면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네, 주님 십자가 돌아가시기까지 낮아지시고 우리 모든 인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 피를 흘리심으로 죄사함을 섬기신 겁니다. 종으로 오신 거예요. 여호와의 종. 그래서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보면요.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오십삼 장은 이사야 오십삼 장은 종으로 오신 주님입니다. 종으로 오신 주님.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사야 오십삼 장. 종, 종으로 오신 주님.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까지 우리를 섬기셨습니다. 지금도 우리를 위해 중보기도 하고 계십니다. 천국에서 살아계십니다. 그분이 다시 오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약속했습니다. 여러 곳에 말씀했습니다. 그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 만날 준비하셔야 됩니다. 예, 부끄러운 곳에서 주님 만나면요, 부끄럽게 됩니다. 예, 오늘 시종하였더라. 열왕기상 일 장 십오 절 말씀. 밧세바가 이에 침실에 들어가 왕에게 이르니 왕이 심히 늙었으므로 수넴 여자 아비삭이 시종하였더라. 예, 시종하였더라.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네, 예고편입니다. 여러분. 네.